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트컴 신채식 실장입니다. 어, 제가 늘 이제 컴퓨터 제작 영상, 출고 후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컴퓨터에 하드디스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하드디스크를 추가하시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각 케이스 제조사별로 그 케이스의 내부에 할당되어 있는 하드디스크의 베이가 조금씩 다 다른데, 현재 제가 지금 샘플로 보여드리고자 하는 케이스는 스텔스 에프엑스 사칠공이라는 하드디스크 베이가 총 여덟 개가 장착이 가능한 케이스입니다. 자, 이 케이스에서 하드디스크 베이를 일단은 먼저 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 하게 되면 케이스 베이가 열리게 되죠. 자, 그럼 이렇게 하드디스크 베이를 열면 하드디스크 베이 내부에 이제 물리적으로 하드디스크를 장착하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드디스크가 있죠. 자, 하드디스크를 장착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케이스 베이가 따, 하드디스크 베이가 따로 있는 경우가 있고, 하드디스크 베이가 따로 있지 않고 케이스에 다이렉트로 장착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고객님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케이스의 내부 상태를 먼저 좀 파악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우선 스텔스 에프엑스 사칠공 하드디스크 베이를 이렇게 뺀 상태에서 가이드에 그 볼트 홈에 맞춰서 고정을 먼저 시켜줘야겠죠. 자, 이제 하드디스크 베이에 맞는 볼트 규격 사이즈에 맞춰서, 전동 드라이버가 보통 없으신 경우도 있으실 거니까 이런 이제 손 드라이버 조그만 걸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고요. 속도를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저는 전동으로 한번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드디스크를 일단 하드디스크 베이에 고정을 했고요. 다시 이 하드디스크 베이 가이드를 베이 내부에다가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쏙 끼면 들어가죠. 이제 브라보텍 스텔스 에프엑스 사칠공 같은 경우에는 이 가이드를 뺄 때 좌우 두 개를 살짝 눌러주고 가운데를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당기면 케이스가 잘 빠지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톡 소리가 날 때까지 꽂, 꽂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시면 보면 뒤에, 뒤에 보시면 이제 하드디스크가 이런 식으로 뒤에 지금 조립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는 하드디스크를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드디스크 부분을 좀 더 확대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하드디스크가 후면부에서 부착이 된 상태에서 사타 파워와 사타 케이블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SATA 케이블이, SATA 케이블이 메인보드에 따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제 뜯어서 준비가 되면 SATA 케이블을 이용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순서가 하드디스크의 SATA 포트의 위치에 맞춰서 이 보시면 홈이 기역자 홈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기역자 홈이 있는 부분이 어차피 기역, 말 그대로 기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 밖에는 꽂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죠? 한쪽 방향으로 꽂혔죠? 자, 이거는 이제 반대쪽은 메인보드에 SATA 포트에 꽂혀야 되기 때문에 SATA 포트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케이스 내부로 넣, 선을 넣어줍니다. 선을 넣고, 그 다음에 자, SATA 포트 데이터 케이블 연결 이후에 파워 케이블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파워 케이블도 기역자 꺾쇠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한쪽 방향으로 밖에는 장착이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꽂으려면 꽂힐 수가 없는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기역자에 맞춰서 왼쪽 전원부에 꽂으시면 됩니다. 차이, 이제 데이터 케이블은 당연히 좀 더 얇고 SATA 전원부 케이블은 좀 더 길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ATA 파워와 SATA 포트 케이블, 데이터 케이블을 지금 이렇게 정상적으로 연결해 줬습니다. 자, 그럼 메인보드에 SATA 포트를 장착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전원은 따로 공급이 되고 있는 상태니까 전원부는 끝난 거예요. 다시 앞쪽으로 와서 다시 앞으로 돌려서 케이스를 이런 식으로 보시면 SATA 데이터 케이블이 지금 아까 안쪽에서 뒤쪽에서 안쪽으로 넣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를 메인보드의 SATA 포트에 장착을 하게 되면 되는데 이미 이제 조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 안에 SATA 포트 케이블이 여러 개, 여섯 개가 있는데 제가 일단은 먼저 연결을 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맞춰서 슬롯의 SATA 포트의 위치에 맞춰서 삽입을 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영상으로 제가 좀 메인보드가 이미 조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여드리다 보니까 잘 안 보여서 그런데 메인보드를 제가 따로 빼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메인보드를 제가 이렇게 따로 가지고 왔죠. 보시는 것처럼 이 메인보드 옆면에 SATA 포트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지금 보이고 있죠. 이거는 메인보드의 종류에 따라서 위치라든가 그 배열이 그 조금씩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모양 생긴 거는 SATA 쓰리 하드디스크 연결하는 데이터 케이블을 꼽는 포트는 다 똑같이 생긴 거예요. 에이수스 제트 삼구공 에이 메인보드에는 이렇게 측면에 총 여섯 개의 포트가 있습니다. 이 측면에 여섯 개의 포트 중에 아까 전에 뒤에서 꺼낸 SATA 포트 케이블을 꼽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기역자 꺾쇠 모양으로 돼 있어서 방향이 한쪽 방향으로는 꽂히지가 않습니다. 딱 맞는 방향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게 말로 설명해서 긴 건데 실제로 해보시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빼서 뺄 때는 여기 보통 사타 데이터 케이블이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레버처럼 이렇게 눌러주시면 잡아, 눌러서, 누른 상태에서 잡아 당기시면 빠집니다. 자, 다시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꽂아주시면 돼요. 뺄 때는 다시 이렇게 뽑아, 누른 상태에서 뽑으시면 됩니다. 자, 연결을 한 상태가 되면 아까 전에 사타 파워 케이블을 연결했고 지금 사타 데이터 케이블 연결했죠. 이렇게 되면 하드디스크 장착이 끝난 겁니다. 물리적인 연결, 조립, 즉 빌드는 끝난 거고요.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실제로 부팅을 해서 하드디스크 물리적인 파티션을 잡아서 인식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물리적으로 데스크탑 내에 하드디스크가 추가된 상태에서는, 조립이 다 된 상태에서는 소프트웨어적으로 그 하드디스크를 인식을 시켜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내 피씨가 있으시죠? 내 피씨에서 우클릭을 누르시면 관리 메뉴가 있습니다. 관리 메뉴를 클릭하시면 컴퓨터 관리, 시스템 도구, 장치 관리자, 디스크 관리가 뜨는데 이 중에 디스크 관리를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디스크 초기화 화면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디스크 일 번 체크가 되어 있죠. 이 디스크 일 번 하드디스크가 초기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선택할 디스크에 사용할 파티션 형식 밑에 보시면 엠비알과 지피티가 있는데 윈도우 텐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 이후 버전에서는 이에프아이, 즉 지피티 파티션 테이블로 지유아이디로 파티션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aster Boot Record를 선택할 시 이 테라바이트 이하의 하드디스크 용량 밖에는 사용이 안 되다 보니 그 이상의 용량과 파티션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지피티, 지유아이디 파티션 테이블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자, 이렇게 디스크 일 번이 기본 온라인으로 바뀌게 되면서 삼천칠백이십육 점 공일, 즉 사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가 할당되지 않음으로 떠 있는데 여기서 우클릭을 눌러서 새 단순 볼륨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새 단순 볼륨을 만들고 단순 볼륨 만들기 마법사가 자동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다음 눌러주시고요. 단순 볼륨 크기는 최대 디스크 공간이 삼백팔십만이기 때문에 그대로 단순 볼륨 크기도 삼백팔십 메가바이트 사이즈로 저장을 해줍니다. 다음 누르면 되고, 드라이버 할당 문자는 고객님께서 사용하실 드라이브 말 그대로 할당을 해주면 되는데 J나 K나 편하신 대로 드라이브를 할당을 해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볼륨을 포맷하지 않음을 하게 되면 또 데이터를 그대로 바로 사용, 저장할 수 없으니까 이 볼륨을 다음 설정으로 포맷 볼륨 레이블에 새 볼륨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고객님께서 편하신 원하는 볼륨 이름으로 저장을 할 이름으로 바꾸시고 빠른 포맷을 실행하면 됩니다. 다음 누르면 지금 현재 단순 볼륨 만들기 마법사를 단순 볼륨 디스크 일 번 사 테라바이트죠. 파일 시스템은 엔티에프에스씨 방식, 볼륨 레이블은 데이터 저장용으로 제가 바꿨죠. 그 다음에 빠른 포맷 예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마법사를 끝내려면 마침을 클릭하시오. 마침을 클릭을 해서 지금 포맷이라고 나오죠. 바로 포맷이 나왔고 데이터 저장용이라고 다시 하드디스크의 이름이 볼륨 레이블이 바뀌었고 주 파티션이 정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소프트웨어적인 셋업이 끝난 겁니다. 자, 이렇게 다시 내 피씨를 클릭을 하면 보신 것처럼 데이터 저장용이라고 해서 제가 방금 저장한 이름으로 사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가 물리적으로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립을 해야 하는, 물리적으로 조립을 해야 하는 방법부터 소프트웨어적으로 세팅을 해야 되는 방법까지 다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보시고 하드디스크 추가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어렵지 않게 필요하신 용량에 맞춰서 하드디스크를 추가를 하시는 것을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원트컴 신채식 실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